예, 자, 리얼하게. 자, 체로키입니다. 체로키. 자, 체로키입니다. 체로키. 자, 1번은, 자, 으차. 그렇죠. 야, 실차 같아. 자, 잘 보시고요. 으차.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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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지댕이고요. <laughs> 급식체 오늘 언어 써도 돼요? 네. 급식체 언어. 오조다리 지렸다리. <laughs> 오조다리 지렸다리. 네. 바로 바로. 네. 자동차로 얘기한다면은 바로 면허증 각이죠. 면허증 바로 나오죠. 오, 뒤에 먹는 거 봐. 앉아서 보시면요, 더 대박이에요. 앉아서 보시면. 앉아서 소스 한번 움직이는 거 보세요. 소스 움직이는 거 보세요. 야, 야, 진짜로. 야, 대박이야, 대박, 대박. 자, 지금 올라옵니다. 과연. 자, 등산각도, 오케이. 자, 성공하면서 이거 드론 하나 주고, 예, 쓰면 좋겠는데. <laughs> 예, 시간 관계상 지나가네요. 예, 드론 주세요. 그러면 줄 수도, 예. 이거 조심하세요. 여기는, 여기 진짜로, 여기가 지금 제가 아직 미완성된 자리인데, 몰라요. 떨어질 수도 있어요. 떨어질 수 있어요. 떨어질 수 있어요. 떨어질 수 있어요. <laughs> 오, 오, 살아남았어. 오, 살아남았어요. 살아남았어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야호. 야, 대박, 대박, 대박. 자, 뒤에 뭐 걸린 것 같은데? 자, 이거는 손을 빼야 되네? 손을 빼야 되나? 최대한 손 안 건드려야 되는데. 최대한 어떻게 할 수 있나요? 그렇죠. 좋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바로 이거예요. 저기 바로 타이어 무덤이라고. 타이어 무덤. 자, 여기도 타이어 무덤 잠깐이고. 자, 보시고. 자, 타이어 무덤 되고. 잠깐만요. 여기, 아까 여기 제대로 못했죠, 여기요. 이거 뭐냐면요. 이거거든요, 이거. 이거. 다시, 예, 해보세요. 다시, 시소. 시소. 그렇죠, 시소. 시소, 시소. 시소. 이렇게. 잡아, 조심하세요, 조심하세요. 뒤에 걸립니다. 조심하세요. 네, 여기. 자, 내려갈 때, 이럴 때도 내려갈 때 일이거든요. 내려가고 또 급경사예요. 자빠져 버리면 안 되거든요. 안 자빠지고. 와. 진짜 여기서 저 안에 사람만 안 탔지, 진짜로 완전 실차네요. <laughs> 여보세요? 어디 갔어요, 이거? 얘 지금 무선으로 조절하나 본데? 안에 사람이 없네, 사람이. 그냥 뒤돌아 올라오기만 해보시죠, 올라가서. 후진으로 한번 가보세요, 후진으로. 후진으로, 예. 예, 후진으로 한 번 더. 아, 안 되는구나. 걸리는구나, 후진. 앞으로 한번 해볼게요, 앞으로. 되나요? 오, 실차시나 봐, 실차. 되게 머리 좋으신데? 우와, 올라간다. 과연, 과연, 과연. 지금 필름을 거꾸로 감는 게 아니기 때문에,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위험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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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험해. 자빠져, 자빠져. 내려오세요, 내려오세요, 내려오세요. 그쵸, 절대로 손, 그쵸, 이 프로의식. 앞으로는 갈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앞으로. 앞으로 올라오는 거 좀 마지막 할게요. 자, 그렇죠. 아, 절대로 손 안 잡으시네요. 저 같았으면 차 자빠질까봐 절대, 예, 손 잡을 텐데. 올라가면 되겠죠, 설마? 되겠죠? 되겠죠? 이건 당연히 되겠죠?
야, 걸어서 하나까지. 오, 아, 대박. 야, 됐습니다. 여기까지. 대박입니다, 대박. 오케이. 야, 대박이다, 대박. 오케이. 진짜 체로키가 그냥 체로키가 아니네요. 역시 엑시얼 제품 짱입니다. 엑시얼 제품. 오케이. 엑시얼이 그냥 엑시얼이 아니에요. 얘네 회사가 그냥 나온 게 아닙니다. 오케이.